제23회 LG배 조선일보 기왕전 통합 예선전입니다. 3라운드 중국의 리웨이칭 5단 대 한국 신민준 7단의 대결. 한국의 신민준 7단 정말 충분히 생각한 끝에 상중앙 쪽 101점에 대해서 중앙 쪽에서 모자를 씌웠습니다. 두 기사의 시간이 거의 비슷하게 남아 있었었는데 신민준 선수가 시간을 많이 소비했죠.
네, 이제 11분 남았는데,
네.
근데 뭐 어차피 이제 그렇게 공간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11분 정도 있고 또 초읽기 있으니까.
네. 지금 모자 씌운 수는요.
예,
입구자 정도로 좀 도망을 가달라는 뜻인가요?
이렇게요. 그럼 아마 계속 밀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.
네.
이렇게.
예.
그리고 나서 지켜도 되니까.
중앙의 백 모양을 지워놓고 지키는 의미가 있겠네요.
그리고 여기가 원래 약간 맛이 있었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요.
네. 예.
여기 어떻게 될까요? <laughs>
아, 그쪽을 또 노려보고 있군요.
이쪽에 자꾸 흑돌이 쌓이면은 더 노려볼 수 있는 거죠.
네.
근데 이거는 좀 진짜 많이 들어간 것 같기도 해요.
<laughs> 네.
이렇게 튼튼한 데다가
그렇죠. 바로 수가 되는 것도 아닌데.
왜 난데없이 여기를 어깨 짚고 바로 이걸 했을까 좀 궁금하긴 한데요. 일반적으로는 그냥 늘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.
네.
늘어서 만약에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 교환 자체는 그래도 백이 나쁠 이유는 없어 보이거든요. 이제 무서운 거는 잡으러 오는 건데, 글쎄 뭐 잡힐까요 이게 이 돌이?
그렇습니다. 네, 오히려 단곳마라 잡힐 것 같지는 않은데요.
예.